하나님 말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각자 선교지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늘 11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께 여쭤봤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 말씀 1절 이하의 2절 이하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문이 기니까 제가 9절의 말씀부터 13절의 말씀을 가지고 <laughs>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린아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어린아이가 되라고 하고 표현을 어린아이라고 얘기하고 양이라고 얘기해요. 비유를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는 자랄 때에 무엇이나 부모님께 물어봅니다. 사소한 것도 물어보고 중요한 것도 물어보고 모르는 것은 다 물어보고 행동을 하지요, 애들이. 그리고 물어보고 부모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바른 거겠죠. 부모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꼭 실수를 하게 되고 또 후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가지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치다 이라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 너희 것이요 문을 두드려 열릴 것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기도는 확실히 응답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죠. 우리가 아는 대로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이슬람은 하루에 꼭 정해진 시간에 3번 내지 5번을 기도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그 시간에는 무조건 기도합니다. 성경에 나온 대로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이가 하루 3번씩 정해진 시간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것 때문에 기도하는 것 때문에 붙들려서 사자굴에 들어가서 고통을 당하지만 사자가 다니엘을 어찌할 수가 없는 것처럼 한 예로 얘기합니다. 이슬람은 꼭 하루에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합니다. 똑같은 사람들이지만 그들은 이슬람에 대한 교리와 법을 잘 지킨다고 생각합니다. 불교는 언제 한번 제가 한 20여 년 전에 친구가 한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부인이 집을 나가버렸다. 나갔으니까 목사님 와서 좀 도와주십시오. 좀 찾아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서 한국에 나왔습니다. 나와서 수소문을 해보니까 사찰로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네, 사찰의 한국의 큰 사찰은 일주일 동안에 다 돌았습니다. 어쨌든 큰 사찰은 다 돌았는데 얘 돌았는 거라면 사찰로 들어갔다니까 기도하러 들어갔겠지 그러고 사찰에 가가지고 기도하는 방들의 조사를 해봤어요. 정말로 제가 놀라운 게 큰 절에 갔더니 기도하는 백일 기도 방이 있더라고요. 그런 공간이 백일 기도하는 데가 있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있어요. 백일 기도하는데. 그래서 이제 거기서 다 조사를 하고 나오니까 없어요. 그래서 밖에 나와서 또 스님한테 얘기했어요. 또 기도하는 데가 없느냐 그러니까 저기 올라가면 천일 기도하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또 올라가서 천일 기도하는 데를 가봤더니 거기도 없어요. 거기도 사람이 꽤 모여 있어요. 100일을 기도하는 겁니다. 거기 모여서 100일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거기 모여서 1000일 동안 기도하는 것이에요. 100일이면 우리가 얼마나 석 달이 넘는 기간인데 100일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곰곰이 그들이 생각하면서 생각했어요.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아무 능력도 행하지 못한 우상에게, 사람이 만든 나무나 철이나 흙으로 만든 우상에게 사람들이 100일 동안 1000일 동안 기도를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어이가 없더라고요. 정말요, 전도를 해야 되겠구나. 저 영혼들이 다 하나님 모르고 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구나라고 그때 더 열심히 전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그 각오를 가졌습니다. 그 불교에 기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어쨌든 모든 종교는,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종교라기보다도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필요한 것을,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필요한 것을 물어보고 요구하고 또 사소한 것이라도 여쭤보고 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죄송한 얘기입니다만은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기도를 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얼마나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선교를 하고 목회를 하고 있는지 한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말한 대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아는 대로 많은 것의 기도에 대해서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 믿는 사람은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마음대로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예수님 마음대로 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6장 12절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산에 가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 이 기도하셨나 보니까 그 다음 절에 보니까 12 제자를 사도로 택하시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한국도 우리 청년 때는 참 기도의 바람, 뭐 그 산 기도에 산에 가면 기도하는 사람들이 막 정말 많았습니다. 뭐 그냥 오사이 금식 기도이나 갈멜산이나 삼각산이나 청계산이나 어쨌든 하늘산이나 우리가 이렇게 서울 근교에 기도원을 가면은 사람들이 가득가득 찼습니다. 다 못 들어가고 밖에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찼는데, 지금은 가서 보면 정말 쓸쓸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냐고 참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 했는데 필요한 것이 다 기도하라 그랬고, 예수님께서 친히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 일을 한다고 우리는 하나님 일을 한다고 얘기하지만, 또 성직자라고 얘기하지만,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한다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우리의 관습대로 우리가 행하지 않나 생각하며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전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든지 하나님께 물어보고 무엇든지 하나님께 여쭤보고 우리가 행동한다면 우리가 하는 사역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역이 될 줄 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근신하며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원수를 사랑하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9장 23절 이하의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것이 모든 말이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이 말은 기도를 통해서 능치 못할 것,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믿고 나가면, 믿음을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고 한 것처럼 믿고 나가면 분명히 그 실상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해야 우리가 그 영적인 힘을 얻고, 기도해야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우리가 넉넉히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했는데, 기도 아니면 우리가 능력을 받을 수 없습니다. 기도 아니하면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clears throat> 출애굽기 17장 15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가 아말렉과 싸우는 얘기지 않습니까? 모세가 손을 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지고, 그래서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싸우고 아론과 훌은 모세의 양손을 잡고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손을 든다는 말은 기도한다는 말입니다. 손을 내린다는 말은 기도를 안 한다는 얘기고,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싸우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여호수아가 이긴다는 겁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사역이 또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이 나를 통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나를 통해서 내 기도를 통해서 내가 희망하고 내가 꿈꾸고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믿음의 사람들은, 아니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들은 손을 드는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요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의 모든 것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하면 이기고 기도하면 집니다. 기도하면 이기고 기도하지 않으면 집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성경에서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는 사랑하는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짧기 때문에 제가 간증을 하겠습니다. 제가 1989년에 제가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이번은 1983년에 갔는데 그동안에 이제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준비도 하고 그다음에 선교회도 운영하면서 하다가 1989년에 개척을 했는데 제가 이제 2000년 들어와서 제가 저 제자에게 교회를 이제 맡기고 저는 이제 순회 선교사처럼 맡기고 글로벌 선교를 하려고 밖으로 나와서 이제 직접 제가 목회를 하지 않고 목회를 맡겼습니다. 지금 목사님, 지금 장로님이 동생인데 그들도 이제 언젠가는 한국에 이제 나와야 되죠. 한국 사람이 한국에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놓고 기도를 계속했습니다. 계속했는데 기도하는 동안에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어요. 2000년대 한참 저희 교회가 막 1500, 2000명씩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막 부흥될 때 신학교를 보내서 전도사의 한 전도사가 이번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저를 2008년에 배신을 하고 나갔어요. 나갔는데 어쨌든 8년에 배신을 하고 나간 건 제가 요양원에 맡겨놨는데 요양원을 하면서 요양원을 그 친구한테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 부인이 간호사이기 때문에 맡겨놨는데 자꾸 나가 외국에 나가서 선교를 한다고 본인들이 싫어했어요. 아, 목사님은 이번 선교사인데 이번만 선교해야지 다른 나라 가서 자꾸 선교하십니까? 목사님이 자꾸 밖으로 나가면 저희들은 목사님 같이 동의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말도 맞지만 또 하나님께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중국이나 몽고나 그때 많이 자주 다니면서 한 달에 한 번씩 다니면서 선교를 할 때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갔다 중국에 몽고에 갔다 오니까 그분들이 싹 환자들을 데리고 이사를 가버렸어요. 이사를 가가지고 우리 건물이 텅텅 비었어요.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분들이 그 요양원을 해가지고 교회에 후원을 해서 헌금을 해서 그 이익금 가지고 선교를 했는데 하루아침에 그분들이 다 가버렸어요. 배신한 거죠. 그래서 그리고 에베레 들여다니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에베레 가봤더니 우리 건물하고 똑같은 건물을 비교해가지고 그곳에 그 많은 환자들을 다 데리고 자기들이 거기서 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레 들여줬는데, 그리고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는데 언젠가는 이번 사람들에게 선교지를, 그다음에 목회지를 전부 다 이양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줘서 제가 계속 기도했어요. 계속 기도했더니 그분이 목사님이 돼가지고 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만나서 얘기했죠. 지나가는 것은 다 과거는 잊어버리고, 배신하고 뭐 힘들고 뭐 경제적인 것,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상처된 거 다 내려놓고 새롭게 우리가 동역해서 이 동경애선교회의 3대 목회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럼 모든 것을 당신한테 이양해 주겠다. 동경애선교회 가지고 있는 교회 건물, 그다음에 사역장의 건물, 모든 사역, 모든 것을 다 당신한테 이양해 주겠다. 그래서 함께 동역하자. 그랬더니 작년 12월 31일 우리 저희 교회로 이제 그 목사님이 이사를 왔습니다. 와가지고 이제 지금 같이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교지에서 선교를 합니다. 또 어떻게 하면 이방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사랑으로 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또 전하고 나누며 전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섬김으로 전하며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통해서 그들을 섬기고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역들을 언젠가는 그들에게 바통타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 일을 위해서 오랜 동안 오랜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사역지에서 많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 김호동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아드님이 주신이 목사님 위해서 바통타치를 하셨지만 그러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한국의 많은 선교사들이 와서 한국 사람들에게, 한국에 헌신된 목사님들에게 다 바통타치를 해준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는 우리의 사역지에서 현지인들에게 다 바통타치를 해주어야 됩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면 떠올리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어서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저는 100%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 말씀한 것처럼 모세가 손을 들면 그 전쟁에서 전쟁하고 있는 여호수아가 이긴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고 우리의 싸움에 이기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성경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으며 문을 두드려 열릴 것이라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응답하시겠다는 약속이죠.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은 구하는 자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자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믿음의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구하면 분명히 우리는 받는 것입니다. 찾으면 분명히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두드리면 분명히 열린다고 했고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 말씀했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단자가 아들에게 생선을 달라 하면 누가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고 하면 누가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아가일지라도 인간은 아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너희가 아가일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늘 하물며 여기 하물며 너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주신다는 것, 우리의 가장 귀한 것, 우리가 가장 사모한 것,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할 것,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날 때에 보혜사 성령을 보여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면 우리 사역이 잘 될 것입니다. 성령에 충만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성령에 충만하면 내 힘과 내 계획과 내 뜻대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면 어떻게 합니까? 성령 충만하면 말씀 충만, 우리가 기도의 충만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뜨겁게 기도하면 성경에 나온 말씀대로 하물며 하나님께서 좋은 것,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기도의 모든 것을 거래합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기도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목적하고 우리가 희망하는 모든 것들을 기도로서 응답받고 기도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랑하는 동역자들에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얼마나 사역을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린아이가 부모님께 모든 것을 물어보듯이 우리도 사소한 것도 중요한 것도 꼭 필요한 것도 하나님께 물어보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성령을 성령의 충만하게 받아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사역하는 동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동안 성령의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령에 덧입혀서 성령의 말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사역을 또 주님이 기뻐하는 모든 일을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하라고 했습니다. 찾으라고 했습니다. 두드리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구하지 않으면 우리가 받을 수 없고 찾지 않으면 찾을 수 없고 두드리지 않으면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거꾸로 생각한다면 모세가 손을 내리면 여호수아가 지고 모세가 손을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긴 것처럼 우리가 손을 올리면 기도하면 우리는 이기는 것입니다. 기도를 안 하면 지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은 기도하면 이깁니다. 기도 안 하면 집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기도 안 하면 안 주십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남는 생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역을 감당하시는 사랑하는 동역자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